예, 오늘 말씀은 어떻게 시작하죠? 자, 그 후에 이렇게 시작해요. 그 후에. 그러면 이 말은 앞에 있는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면 오늘 본문을 이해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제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어디하고? 아람하고 북이스라엘이 전쟁을 했습니다. 두 번째 전쟁이에요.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이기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아합 왕이 아람 왕 벤하닷을 놓아줍니다. 그때 무명의 선지자가 아합 왕에게 경고합니다. 하나님께서 포로로 이렇게 잡게 만들었는데 그를 놓아줌으로 인해서 이제 그 생명을, 그 생명 대신에 내 생명을 차지할 것이고 그가 받아야 될 심판을 네가 받게 된다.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 목숨 대신에 내 목숨을 대신한다. 이런 내용으로 이제 선지자가 선포해 버렸어요. 그때 이 아합 왕이 심히 근심하며 답답해서 사마리아 궁으로 갔다. 그 당시에 이 사마리아 궁은 오늘날로 말하면 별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청남대가 있잖아요. 마치 그런 것처럼 휴양지 비슷하게 해서 상하궁으로 만들었던 이 궁입니다. 그걸로 이제 가게 되죠. 그래서 그 후에 이렇게 이 일이 일어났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궁 옆에 이 나봇, 하나님을 잘 섬기고 경외하는 나봇의 포도원이 있어요. 근데 이 왕이 그 포도원을 탐내죠. 오늘 이 포도원을 탐내는데 그래도 왕이 그냥 뺏는 것이 아니라 내용을 잘 보면 팔든지 아니면 네가 원하는 다른 땅이 있으면 내가 주겠다, 이렇게 하면서 그 땅을 굉장히 탐내는 모습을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전체 내용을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또 거기에 장로들과 귀족들이 저항하거나 안 된다고 하는 말을 전혀 하지 아니하고 이들이 원하는 이 계계에 그냥 일사천리로 동참해 버리는, 그래서 끔찍한 일이 벌어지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지금 이 왕이 그 포도원을, 나봇의 포도원을 달라고 했을 때 나봇이 거절하죠. 여러분, 왕이 지금 이 탐낼 때 거절하는 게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어렵죠. 그런데 거절했어요. 그러면 거절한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나봇은 그냥 감정적으로 내가 이 땅이 좋으니까 내가 뺏길 수 없다, 이런 게 아니에요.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거절을 하게 됩니다. 자, 성경을 우리가 이제 찾아봐야 되는데요. 레위기 25장 23절입니다. 186쪽에 있습니다. 186쪽에 레위기 25장 23절. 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토지를 뭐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영구히 팔지 말라고. 하나님 것이에요. 그래서 나봇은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고 말씀에 근거해서 거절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3절에 그 얘기예요. 3절 보게 되면 21장 3절에 보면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금했기 때문에 팔 수도 없고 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요 말씀을 잘 우리가 보면 나봇이 태어나기 전부터 그 땅을 이미 차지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이기 때문에 팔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나봇은 지금 누구의 말씀에 순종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거예요. 그러면 아합왕이 이 사실을 몰랐을까요? 알고 있으면서도 요청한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나봇은 타협하지 아니했다고 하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타협하지 아니했습니다. 그 타협하지 않은 결과는 비참한 사실은 상황을 맞이했지요. 그리고 이 아합이나 이세벨이 아주 승리하는 것처럼, 그리고 그 땅을 차지해서 떵떵거리고 잘 살 것처럼 비춰집니다. 그런데 결말은 비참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 말을 들은 아합왕이 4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산을 왕께 줄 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했다. 아니, 그 땅이 무슨 땅인데 왕이라는 사람이 그 땅 하나 때문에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뭐 했어요? 식음을 전폐하는 거예요. 여러분, 왕이 해야 될 일이 뭡니까? 백성들을 편하게 만들고 행복하게 만들어야 되는 게 왕이 해야 될 일이잖아요. 그런데 왕은 지금 백성의 것을 뺏으려고 그러고 그것을 자기의 손아귀에 못 넣는다고 해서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식음을 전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왕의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거지요. 그렇잖아요. 그때 여지없이 등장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야, 여자들 무서워요. 아주, 여자들 무섭다니까.
여지없이 등장해. 자, 우리 5절에 보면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나와 이르되 왕의 마음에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를 아니합니까? 아니, 왕이 무엇 때문에 근심하느냐고 물어요 지금. 그러니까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네 포도원을 내게 주되 돈으로 바꾸거나 만일 네가 좋아하면 내가 그 대신에 포도원을 네게 주리라 한즉 그게 대답하기를 내가 내 포도원을 네게 주지 아니하겠노라 하기 때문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그 포도원을 좀 갖고 싶은데 아, 이러면 안 줘. 그러니까 이세벨이 왕이 나라를 다스린 사람 아닙니까? 원어를 보니까요, 깜짝 놀라는 아주 강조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세벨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내가 뺏을 테니까 빨리 밥 먹어! 뭔 자빠져가지고 빨리 일어나! 내가 해줄 테니까 밥 먹으라고! 이제 실감 나요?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요 내가라고 하는 이 원어에서는 아주 내가라고 하는 게 강조가 돼 있어요. 자, 7절 읽겠습니다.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누가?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다 하고. 이야, 이미 뺏었어. 이 왕 보고 왕한테 아니 빨리 일어나 밥 먹어, 내가 줄게. 이야, 여자 무섭다니까. 지금 여기 여자들 무서워. 어? 이게요, 강조점이 어디 있냐면 내가입니다. 내가. 아, 이세벨이 무서운 사람이에요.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뭐 한다고요? 드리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야, 세상에 그래도 왕은 양심이 있으니까, 야, 그 땅이 지금 왕궁의 옆에 있는데 좀 팔아라. 어? 그렇지 않으면 내가 더 좋은 땅, 네가 원하는 땅 줄 테니까 그 땅을 좀 내게 줘라. 그리고 안 준다고 하니까 그래도 사람이 <laughs> 근심하고 가서 뭐 이렇게 걱정이라도 하고 있는데, 세상이 이 여자는, 이세벨 이 여자는 내가 준다니까 빨리 밥 처먹어. <laughs> 그러면서 지금 왕에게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아, 이게 내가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빨리 밥 먹어요. 밥 먹어. 어? 그래서 이 여자가 이제 그 작전을 하잖아요. 작전. 나봇을 제거해야 되는 작전을 편지를 쫙 씁니다. 이스라엘 장로들, 권세자들에게 편지를 쓰고 거기에다가 왕의 도장을 딱 찍어버려. 아니, 지가 왕이냐고. 세상에 왕의 도장을 찍어버려요. 누가 찍었어요? 이세벨이 찍었다니까. 왕이 찍은 게 아니에요. 지금 이세벨이 찍었다니까. 거기에 뭐라고 써 있느냐? 야, 내용 보면 기가 막힙니다. 이게 이세벨이 왕도 그렇지만 이세벨도요, 이방 여인이지만 이게 하나님의 역사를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가장 먼저 한 게 뭔지 아십니까? 금식을 선포해요. 여러분, 금식을 선포할 때는 나라가 혼란스럽다든지 막 전쟁이 일어나고 막 이런 어려울 때 금식을 선포하는데, 여러분, 금식을 선포했다는 것은 뭐를 말하는 겁니까? 지금 나봇의 죄가 너무 크다 그 말이에요. 그것을 지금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세벨이 편지를 쓰면서 금식을 먼저 선포하라는 얘기는 지금 누구의 죄가 너무 크다? 나봇의 죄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금식을 먼저 선포를 하고요. 그게 8절입니다. 자, 보세요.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를 쓰고 그 인을 치고 봉하여 그의 성읍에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냈어요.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편지를 써서 왕의 인장을 찍어가지고 이게 봉함을 해서 지금 보낸단 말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9절 보세요. 그 편지 사연에 이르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힌 후에. 지금 뭐를 선포했어요? 금식을 선포한 거예요. 나봇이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 아느냐. 그리고 높은 데 앉히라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10절에 보면 성경대로 증인 두 사람을 세웁니다. 자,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히고, 누구를 세웠어요? 불량자 두 사람을 세워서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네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그랬어요. 세상에 지금 나봇이 왕이나 하나님을 저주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가장 큰 죄를 가서 뒤집어 씌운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저주하고 그리고 왕을 저주했다고 그러면 살 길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어? 옛날에 우리나라도 대통령을 향해서 각하소리 안 붙이면 붙들려 가가지고 했던 것처럼 왕을 세상에 뒤집어 씌워도요, 왕을 저주하고 하나님을 저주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죄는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돌로 쳐 죽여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이세벨이 성경대로 하고 있다니까요. 그 율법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여러분, 이 악한 자들이 여러분 교회에 틈타서 들어올 때 나는 악한 자다 이러고 들어옵니까? 나는 이단이다 하고 들어와요? 가장을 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가장 선한 것처럼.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하였더라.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자 보세요. 앞에 장로들과 권세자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확인도 안 하고 일사천리로, 그렇잖아요. 지금 우리 두세 사람을 증인으로 세우긴 했지만 나봇의 말을 들어야 돼요? 안 들어야 돼요? 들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재판을 하는 이유가 왜 합니까? 여러분, 고소장만 보면 이게 죽일 놈이라니까? 그런데 재판을 해보면 상대방이 반론을 하기 시작하면 뒤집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안 많아요? 많죠. 그래서 재판을 하는 거예요. 그것도 세 번씩이나. 그런데 여러분, 지금 아무리 눈 씻고 봐도 지금 돌로 쳐 죽이라 그랬는데, 여러분 돌로 쳐 죽이기 전에 나봇의 말을, 여러분 불량자 두 사람이 지금 하나님 왕을 저주하고 하나님을 저주했다고 이렇게 말했으면 나봇의 말을 뭐 해야 돼요? 들어야 되잖아요, 당연히. 그런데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들었다고는 흔적이 한가운데도 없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장로들과 권세자들이 그 편지를 받고 난 다음에 일사천리로 그냥 따라버려요. 이게 패역한 나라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지금 나라가 잘못된다고 하면 그냥 거기에 순종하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 저항하는 게 맞습니까? 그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무조건 순종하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들은 일사천리로, 장로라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 지금 나봇은 아무 잘못이 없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데 오늘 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들에 의해서 오늘 비참하게 죽음을 당합니다. 그 이후로 보세요. 그의 성읍 사람 곧 그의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의 지시 곧 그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에 쓴 대로 하여 그랬어요. 여러분, 망하는 길이잖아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편지를 받았으면 뭐 해야 돼요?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악한 여자가 보낸 이 편지대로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합니다. 자, 보세요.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매 때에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게 대하여 증언을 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며. 야, 지금 누가 썼어요? 이세벨이 편지 쓴 그대로 합니다. 그대로. 여러분, 이게 놀랍지 않습니까? 악한 자들의 전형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보세요. 무리가 그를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였다 그랬어요. 돌로 뭐 했어요? 쳐 죽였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아합이나 이세벨이 원하는 대로 다 됐습니다. 그러면 그 땅을 차지했으니까 뭐 해야 돼요? 행복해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내가 원하는 걸 차지했으니까 아합 왕도 이세벨이 가서 차지하세요. 지금 나봇이 죽었습니다. 그러면 이 왕도 어떻게 죽었는지 확인도 안 해요. 그냥 그 땅을 빨리 가서 차지합니다. 그럼 뭐 해야 돼요? 행복해야 되잖아요. 떵떵거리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자, 아합 왕부터 보죠. 어떻게 됐나? 22장, 우리 37절 38절 보겠습니다. 22장 37절 38절. 자, 37절부터 읽겠습니다. 왕이 이미 죽음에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사마리아에 장사니라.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뭐 했어요? 비참하게 죽습니다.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이세벨은 어때야 돼요? 똥똥거리고 잘 살아야 되잖아요. 자, 열왕기하 9장 30절부터 37절까지 길지만 쭉 읽겠습니다. 열왕기하 9장 30절부터 37절까지 읽습니다. 예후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후가 문에 들어오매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하니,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이르되 그를 내던지라 내려던지라 하니 내려던짐에 그의 피가 담과 말에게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이르되 가서 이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그는 왕의 딸이니라 하매 가서 장사하려 한즉 그 두골과 발과 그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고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였더라. 비참하게 죽었어요. 이들이 나봇을 죽일 때 나봇만 죽인 게 아니에요. 뒤에 이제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그 상속자인 아들까지 죽여요. 그러니까 이들이 얼마나 철저하게 이 포도원을 찾아오기 위해서 불법을 저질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세벨이 통보를 받았잖아요. 나봇이 죽었다고. 그래서 14절에 보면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하니 그랬어요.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그러면 아합 왕도 누가 죽였는지를 알아요, 몰라요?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16절 보세요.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야, 참 대단한 사람들이죠. 어? 그러면 이렇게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다 차지했으면 행복해야 되잖아요. 떵떵거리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미 하나님께서 예언한 대로 이들은 비참한 종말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여기서 오늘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은 나봇이죠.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섬기고 말씀에 순종했던 자인데 그냥 순교를 당한 거예요. 적당히 타협했으면 죽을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오히려 아합 밑에서 승승장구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나봇은 그 악한 왕과 짝하는 것을 거절한 거죠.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하기 위해서 타협하지 않았기 때문에 목숨을 잃었지만 하나님께로부터는 인정받는 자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진리임을 믿는다고 하면 우리는 어떤 경우라도 이 말씀에 관해서는 타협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목숨 걸고 지켜야 됩니다. 요즘 우리 국회 주변에서 많은 목사님들이 지난주에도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79명이 발의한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반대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끝까지 이 일을 하려고 애쓰는 이 사람들 목숨 걸고 막아야 됩니다. 그걸 막지 않으면 한국 소망이 없습니다. 한국 교회에 소망이 없습니다. 그것이 통과돼서 제가 설교하다가 감옥 가는 것보다는 그 전에 가는 게 낫겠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일을 위해서는 타협의 여지가 없습니다. 지켜야 됩니다. 목숨 걸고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따라줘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말씀이 진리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다고 하면 타협하면 안 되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이 진리가 아닌 것은 우리가 타협하고 서로가 양보하고 가야 되죠. 그러나 진리만큼은 우리는 목숨 걸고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이제는 이 말씀을 위해서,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되고, 우리는 마지막까지, 우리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끝까지 말씀 붙들고 그 말씀을 지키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큰 상을 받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한 주간도 말씀 붙들고 말씀 의지해서 승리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